한잔해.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술은 자꾸 요즘 생각나는 것 같아. 흙이 있는데? 어떻게 올라가? 여기로? 아닌데 여기 식당이잖아. 어떻게 올라가지? 아, 투다리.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 레시가 기다리고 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마카 레시가 만나는 투다리. 어서오세요. 투다리입니다. 렉 없겠다. 그러니까 프로지 언니. 안녕하세요. 아, 추워. 혼자 왔어요. 네. 아, 멸치오빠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이요? 오늘 고민을 했어요, 솔직히. 내일 서울을 잘 갈 수 있을까 고민이 좀 되더라고요. 아, 더워. 아, 땀은 나는데 춥네. 뭐지? 오늘 하루 나이스하게 마시겠네. 나이스하게 취해볼까요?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아니다. 오늘도 술방송 무섭다고? 왜요, 일평 오빠. 아쉽잖아. 근데 원래 오늘은 그냥 저녁 먹고 간단히 숙소에서 이렇게 이따가 잠들려고 했는데 뭔가 마지막 날인데 좀 아쉬워. 오늘은 이렇게 어제처럼은 못 마시고, 맞지? 일평 오빠도 한 잔 안 하십니까? 아, 이런 거 맛있는데 팽이버섯 말이 막 이런 거.
투다리는 김치우동에 래쉬지.
그치? 아, 근데 이것도 좋아하는데 오지. 김치 우동 하나랑 술 한 잔 콜? 알탕도 있네. 대창전골도 있고 다 있네. 가게 가셔요. 아, 저 어제 너무 잠시나마 너무 감사했어요. 잘 먹었어요. 다 먹을 줄 몰랐어요, 저. 김치 우동? 팽이버섯 말이 맛있는데 모둠 그게 없네? 모둠꼬치.
저 또 와도 되죠, 일평 오빠? <laughs> 어? 마지막 밤을, 모든 꼬치가 없네? 물어볼까? 어? 사장님! 혹시 모든 꼬치가 없나요?
네, 저희는 모든 꼬치는 없어요.
아, 혹시 여기 그 시그니처 메뉴가 어떻게 돼요?
김치우동이랑 닭산적이랑 아니면 뭐 닭껍질 아니면 통날개 정도 돼요.
네. 네.
꼬치 중에서.
어디요? 닭껍질 꼬치 아니면 닭 산적 아니면 통날개 세 가지인가요?
통날개. 네. 아니, 염통도 잘 나가요.
염통도 잘 나가고. 아, 그러면은 모든 꼬치가 없대. 그러면은 이거 김치우동 하나랑 뭐 먹지? 뭐 먹지? 모든 꼬치가 없대요. 똥집은 먹다가 턱 아프던데. <laughs> 꼬치, 염통, 산적, 닭껍질? 아, 호불호가 갈리네. 어, 음, 음, 닭껍질은 좀 물릴 것 같아, 먹다가. 꼬치 맛집인데 꼬치 하나만 딱 먹고 싶긴 한데. 쟤는 왜 이름이 없지? 버섯말이 갈까요? 아, 근데 또 여긴 닭이 또 유명하다 아니에요? 아, 염통? 염통 먹을까, 버섯 먹을까요? 이 팽이버섯 말이 먹을까요? 아니면 염통꼬치 먹을까요? 아, 닭산적 이거? 아, 이거 배부를 것 같은데. 아, 닭산적? 은행, 염통, 버섯, 오뎅탕, 우동. <laughs> 너무 많은데? 버섯? 아, 1번은 닭산적, 2번은 버섯말이, 3번은 염통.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은행은 나 이거 예전에 마지막으로 갔을 때 은행꼬치 먹었다. 아니면, 1번? 1번이 닭산적.
아, 그렇다면, 아, 미치겠네. 또 선택장애 왔는데. 1번이 닭산적, 2번은 팽이버섯, 3번은 염통. 김치 우동이랑요, 후레쉬 한 병 하고요.
네. 네.
팽이버섯 마리 주세요. 네. 닭종류 아니고, 처음에 꼬치에서 보였던 게 <laughs> 처음 첫 장이 중요하다고 닭산적을 생각하니까 자꾸 팽이버섯이 왜 물어봤냐고? 닭종류 아니고 그냥 생각나가지고. 짜잔. 김치 우동. 라면처럼, 오. 지금 정신이 술 마셔도 그대로면 좋으려면, 나? 아, 나 좀 요새 술이 좀 약해진 것 같아. 아이, 나보다 훨씬 크지, 이 친구. 맞나? 아, 근데 맛있겠다. 차가. 그러네. 진짜 계속 내밀다. 투다리예요, 맞아요.
편의점 꿀조합으로 투다리 김치우동을 만들 수 있다고 누가 알려줘서 만들어봤는데 우와, 진심 그 사람 찾아갈 뻔.
야, 바로 끝나네. 리안이야. 리안아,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끝나냐, 이거? 리안아, 괜찮아? 아, 근데 이 김치 우동을 이렇게 만들어 먹는다고? 접시 있어요, 여기.
한잔 할까요? 언니 오빠들 짠. 아니 2026년 목표 있냐고요. 정했어요? 생생우동이랑 김치 사발면 습가 먹으면 이 맛 난다고? 파 냄새가 엄청 심한 것 같아. 프로지언님 짠, 덕인 오빠 짠, 버스 오빠 짠, 리언이 짠, 정수 오빠 짠. 어? 삼백 언니 밥 먹어서 괜찮아. 감기 좀 나아졌어요? 수찬이 짠, 마미 오빠 짠. 하, 맛있다. 끄고. 300언니 어제도 좋았죠? 알려줘도 저런 영상 올리려도 안 돼. 어렵지? 응, 나도 안 해봤어. 26년도 오린이 방송 예수 부처처럼 보게 해주세요. <laughs> 알겠어요. 제가 노력할게요. 오늘 감기약 지원 목감기야 나올 생각이 없어. 아니 그거 아닐까? 코로나? 아니면 독감? 아니래 괜찮대? 아 이번 독감 진짜 너무 셌어. 언니 어제 콜? 우동콜 언니 따뜻한 거 많이 먹자. 기침이 안 나오면 폐렴까지도 가잖아. 내도 그 기침하다가 갈비뼈 나온 거 아니야. 진짜 어이없는 일이 너무 많았어. 이번 연도는. 2026년 무슨 질문이냐고? 목표? 바라는 거? 아니, 바쁘시대. 언니 오늘 병원 가가지고 감기약 처방받았다고. 의사쌤도 약 2번까지 막 크리스마스 지날 때까지 계속 먹으면 약 바꿔준대. 왜 이렇게 안 낫지? 기침이면 언니야 폐 쪽 검사해볼까? 근데 언니는 담배를 안 피거든요. 오늘은 누구 안 쫓아온다. 진짜 천천히 마셔. 알았어. 알았어. 누가 안 쫓아오지? 천천히 마실게. 레몬 생강차 같은 거 있잖아. 생강차가 너무 진하면 그런 거라도. 버스 오빠도 이번에 엄청 고생했고. 박오리 친구랑 더 친해진다고? 조만간 너랑 나랑 이제 1, 2, 3 이렇게 하면 Check it out. 감사합니다.
네.
버섯말이 나왔어요. 엄청 뜨겁게. 삼겹 버섯말이? 나도 가슴에 멍이 들어서 아니, 빨리, 빨리 낫고 신나게 뛰어다니자. 우리 달려야지, 언니. 들어오면님도 Happy New Year, 미리미리. 아, 그래서 강제로 크리스마스 이브도 크리스마스 짓고 쉬어야지, 언니야. 나 아프면 새벽에 서럽더라, 나는. SOP. 2026년 목표, 술 줄이기. 한잔해. 다 같이 cheers. 짠. 맞지, 술 줄여야지. <laughs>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술은 자꾸 요즘 생각나는 것 같아. 덕인 오빠 짠! 덕인 오빠 저녁은요? 푸르지 오빠 짠! 저절로 금주식이네. 아, 먹으면 안 되지. 정수 오빠 짠! 한수! 꺼스 오빠 짠! 주천이 짠! 만두 오빠 짠! 미연이 cheers! 눈이 운동 안 하냐고? 저 요새 운동 아예 못하고 있어요. 그래도 1월 달부터는 좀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 아직은 못 움직여요. 막 그 활동성 있게 막 못해요. 기지개를 완전히 다 못 피니까. 도라지청. 꺼서 봐봐, 밥 먹자. 배고프겠다. 양갈비 먹자. 한다면 한다고? 아, 뜨거. 맞아. 추천아, 너 담배 안 핀 지가 몇 년 됐지? 아, 청국장 드셨어요? 맛있다. 아, 그럼 오늘 술 안 먹겠네. 배불리 먹어가지고, 그죠? 도라지 생강차. 숨쉬기 운동이요? 새벽에 숨 못 쉴 뻔했어요. 자다가 베개에 파묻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나도 내년에 추워도 간다, 산에 운동. 그래, 이번 연도까지 있다가 내년부터 파이팅 하자. 하리수님도 식사 챙겨 드세요. 언니 우동 맛있겠다. 오늘 먹자. 그 모자 안 했냐고요? 그 모자 저기 차에 있죠. 청국장 좋아하냐고. 나는 팽이버섯 진짜 좋아해. 생각 안 나요? 아,
난 진짜 버섯구이에 참기름장에 찍먹하는 거 좋아하는데 왜 피하고 싶노?
맞지?
이거 만두 서비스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군만두 서비스 주셨어. 만두. 만두. 솔직히 술 먹고 있잖아. 10년 전 거 아니잖아. 서비스. 나 면 좋아하냐고? 나는 근데 다 좋아해. 먹는 거 좋아해. 버섯구이에 불닭소스 진짜 좋아하지. 아, 속 풀린다. 만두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이거 먹어볼까요? 만두 맛있겠지. 만두는 요즘 먹을 때마다 보는 것 같다. 맞지? 만두 요새 잘 보여. 자주 보여. 먹을만 하냐고? 김치 우동? 옛날 맛 나. 인위적이지 않는 약간 쉬면서 싱거운 거. 아. 소스는 안 주던데? 그냥 이 간장에 찍어 먹으면 될 것 같은데? 그냥 간장 와사비 같아. 못 먹는 음식 딱 세 가지 있어. 홍어랑 개고기랑 흑염소탕. 흑염소탕은 처음 잘못 먹어서 못 먹고 있고 지금까지. 그리고 개고기는 원래 안 먹고, 그리고 홍어는 도전해봤는데 입에서 다 까지고. 그리고 안 먹는 건 오리 요리 안 먹어. 지연이 식사하셔야죠. 아, 언니 참치 맛있었겠다 어제.
잠깐만. 이거 채팅이? 동희 오빠 짠, 리안이 짠, 추천이 짠, 덕인 오빠 짠. 오리고기는 안 먹는 거, 못 먹는 건 아니고 술에 쪄든 만두로 바꾸라고? 나쁘지 않은 거. 브로지 오빠 짠, 지연이 짠, 정수 오빠 짠. 으아. 동희 오빠 짠. 이거는 삼겹 버섯말이. 아, 뭐 드실 거예요, 언니야? 아, 짠. 이거 푹 담갔나 보다, 그죠? 참치주로 총 7개 했는데 레진 개당 10만원 4개, 레진 15만원짜리 2개, 인레이 30, 총 100. 너무 비싼 것도 너무 싼 것도 아닌데? 그냥 그래. 응? 그만큼의 짠맛이 느껴졌는데? 과메기 시켰는데 내일 온다네요? 그래서 막걸리에 대충 먹으려고요. 언니는 그러면 하루 종일 이제 너무 행복하고 너무 여유가 있어 보인다, 언니는. 아, 이거 씹혔는데 큰일 났네, 내일. 그럼 내일은 안주 확정이네요. 그 포항 구룡포 과메기 시켰어요? 아, 아프다. 씹었다. 내가 치과 의사한테 들었는데 인레이는 보통 안 해도 된다는데 레진으로 웬만하면 다 된대요. 근데 이거 더 이상의 그거 때문에 하는 거잖아. 응? 아, 응? 그냥 하루하루 어떤 음식을 만들까? 그리고 이제 오빠분과 이제 퇴근하고 어떤 이야기를 할까? 막 이런 생각하면서 막 신랑을 기다리는 그런 되게 이쁜 모습이 보여. 우리가 가다가 만나면 사인해줄래? 어디 사는데 멸치 오빠. 나도 과메기 좋아해. 아유.
이마트에 파는 구룡포 과메기 맛있던데. 요새 이마트 인터넷 요즘 많이 시켜 먹으니까 이쁘게 생겼다고요? 보면 볼수록 이쁜 것 같긴 해요. 그 치과 의사들도 양심 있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렇지. 네, 동네 공동 구매해서 시켰는데 인생 맛집을 발견해 다른 곳에서 못 사 먹을 것 같아요. 아, 동네에서 손 대고 있어. 됐지? 네? 아니, 너무 이쁘잖아요. 근데 이빨은 어쩔 수 없지. 그리고 나는 그 임플란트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 임플란트 아프대 엄청. 나도 전에 크라운 해야 된다더니 다른 데 가니까 충치 없대. 일부러 하는 거야? 그건 못됐다. 아, 근데 그건 그럴 수. 싸우기도 엄청 싸웠죠. 예전에는 이제는 의리로 살아간다고. 나도 의리로 살아가고 싶다. 가끔씩 좀 두근두근하고 서로 이게 인생의 동반자가 돼서. 배운 애가 이빨이 뭐냐고? 치아. 스케일링 만 얼마 내고 나왔어. 그게 만 얼마 낸 게 잠깐만, 자기 부담인가? 임플란트 요즘 발치하고 그 자리에 나사, 나 그거 아빠 나사 박은 거 봤는데 진짜 괴로워하더라. 그래도 술 드시더라. 곰돌이 모자 구매처 알려주시면, 아, 그거요. 며칠 전에 동대문 가서 같이 산 거예요. 서울 분이세요? 곰돌이 모자 너무 귀엽죠? 어제. 여행 와서 입고 싶어서 동대문에서 이것도 샀고, 어제 입은 백곰 스타일, 아, 겉옷은 원래 제 거고, 안에 있는 것도 동대문에서 산 거고, 곰돌이 모자도 동대문에서 산 거예요. 같이 방송으로 골라서 막 쇼핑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 곳 가봐요. 그건 맞아. 싸우고 싶어도 시간이? 기러기 아빠네, 기러기 아빠. 오리님이 쓰고 있으니까 더 이뻐 보이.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어디 사세요? 빨리 제 거 한번 써봐요, 빨리. 괜찮으면 제가 이제 저기 알려드릴게요. 크라운선도는 난 딸기맛 좋아했어. 어떻게 오린이 임플란트에 손 좀 나 아직 임플란트 없는데 하나도? 무슨 이화여대 나와서 내가 무슨 소리야. 나 이대 나온 여자 아니야. 한잔해. 짠! 언니 오빠도 cheers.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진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진짜로 일주일 남았다. 2025년. 나는 빨리빨리 올해가 갔으면 좋겠다는 소망이 있었거든요. 혼자 산 날보다 둘이 산 날이 더 많네요, 이제. 인생의 반 이상을 이 사람하고 만나고 살았어요. 멋있어요.